금년에 미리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처럼 금년 한 해 저는 제게 시간이 주어지는 대로 교회가 무엇인지, 생활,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성경의 가르침을 살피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교회를 이야기하면 빼놓을 수 없는 성경들이 에베소서나 이런 성경들이긴 한데요. 근데 그 중에서 특별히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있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관한 기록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하는 여러 가지 뜻깊은 말씀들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일곱 개의 교회를 시간 되는 대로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그 처음으로 에베소 교회에 관한 말씀입니다. 그동안 신학적인 그 주류에서는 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의 본문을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라고 해석해 왔습니다. 사실은 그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서 전해라 뭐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근데 이 일곱 교회에 <clears throat> 관한 이 말씀이 단순히 편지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각각 다른 상황에 있는 교회를 향한 설교 말씀이라고 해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이 말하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관한 그 여러 가지 부류가 있죠. 이렇게 그 교회마다 처한 상황들이 많이 다른데, 일곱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이게 단순한 편지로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설교로 주어진 것이다. 이렇게 많이들 근년에 들어서 이십 세기 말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계속해서 이런 그 신학적인 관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은 다 같은, 거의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스도의 호칭, 그리고 칭찬, 책망, 교정, 그리고 결과 혹은 권면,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각 교회를 향한 특징도 우리가 알게 되지만, 거의 많은 신학자들이 이제는 이걸 정말 하나님이 그 시대 교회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오늘 우리가 무엇을 배울 것인가를 찾는 그런 본문으로 삼습니다. 한동안, 꽤 오랫동안 사실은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관한 이야기들을 <clears throat> 세대주의적 관점으로 보았어요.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초기 교회 시대, 뭐 두아디라 교회는 중세 시대, 심지어는 라오디게아 교회는 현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예언이다, 앞날에 관한 예언이다, 이렇게 읽는 일들이 많았거든요. 특별히 한국 교회가 이런 세대주의적인 예언으로 많이 읽어왔습니다. 근데 사실은 일곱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말씀은 앞날에 대한 예언이 아니라 지금 그 교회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의 대언으로 해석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당시의 각 교회의 상황에 대한 말씀이라는 걸 알고 그 말씀 안에서 보편적인 교회가 받아야 될 뜻을 찾고 묵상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의 이런 일곱 교회를 향한 말씀에 대한 개략적인 이야기들은 앞으로 일곱 번의 설교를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게 될 거고요. 오늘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당시 교회에 우리를 비춰보는 그런 말씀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성경은 그리스도를 처음에 표현할 때, 호칭할 때 오른손에 일곱 별을 쥐시고 일곱 금촛대를 거시는 분, 거니시는 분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모습이에요. 근데 일 장 십육 절에서는, 요한계시록 일 장 십육 절에서는 별을 갖고 있는 분으로 묘사했는데 이 장 일 절에서는 별을 붙잡고 있는 분으로 기록해요. 근데 여러분, 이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걸 그리스도의 권세라고 이야기해요. 권세는 그냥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통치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안에. 그런데 우리는 그냥 아, 별을 쥐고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당시 에베소 교인들에게는 이게 굉장히 큰 상징과 그리고 비유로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통제하고 있다는 뜻을 포함하고 있는 여기에 특별히 오른손은 성경에서 하나님의 권세를 나타낼 때 많이 쓰이는 이야기거든요. 로마 권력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특별히 로마 시대에 굉장히 큰 도시였거든요. 그러니까 로마 시대의 모든 것들이 그 안에 있고 우상도 있었고 황제 숭배 사상도 다 있었는데 특별히 당시에 통용되던 동전에 일곱 개의 별이 조각되어 있어요. 로마 황제의 아들의 얼굴, 황제의 부인의 얼굴이 조각되어 있는 가운데 일곱 별이 그 동전 안에 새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인들에게 일곱 별을 쥐고 있는 분, 일곱 별에 대해 권세를 가지고 통치하는 분들, 이건 에베소 교인들에게는 굉장히 다른 의미로 다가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다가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는 분이라고 얘기했거든요. 금촛대 사이를 거니신다는 건 일곱 개의 교회가 있는 모든 지역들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 일 절에서 이야기하는 에베소 교회를 향한 그리스도의 모습은 권세를 지니고 임재하신 분을 묘사해요. 에베소 교회를 향한 이 소개가 사실은 오늘날 교회를 향해서도 그리스도께서 권세를 갖고 계시고 그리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뜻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스도에 관한 소개를 하고 나서 칭찬이 전해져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잘한 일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교회가 진리를 잘 지키고 조금이라도 진리에 어긋나는 가르침을 거부하고 심지어는 그 내가 사도라고 하는 거짓 사도들을 시험하여서 그들이 거짓 사도인 것을 그 밝혀내기도 하고, 심지어 육 절에서는 추가로 니골라당이라는 그런 종파를 미워하는 행위들을 주님이 굉장히 열렬하게 그리고 아주 강하게 칭찬하십니다. 에베소 교회는 교회의 정통성을 지켰어요. 교리를 잘 따랐고 실천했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이들을 치리하고 교회에서 쳐내면서까지 진리를 지켰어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과는 같이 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여러분, 신학은 바른 신앙의 길잡이 노릇을 합니다. 그래서 바른 신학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많은 그 목사님들이나 학자들이 모든 성도는 신학 공부를 해야 한다고까지 이야기해요. 사람들이 신학은 목사가 하는 공부하는 학문, 신학교 교수가 그 하는 공부로 치부하지만 사실 신학이 없는 신앙이나 설교나 예배나 말씀은 없습니다. 그 신학이 다 받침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학이라는 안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알고 그리고 진리를 바르게 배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뭐 에베소 교회 교인들은 사도라고 칭하는 자들까지 거짓인지 참된 것인지를 구분하고 그것을 가려내기까지 했어요. 근데 신학적으로 단단한 토대 위에 섰다는 이야기고요. 이건 말씀을 제대로 배우고 공부하고 분명하게 알고 그리고 그 진리를 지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공부 우리가 하죠. 성경 공부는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이고 더 깊이 가는 겁니다. 그냥 읽고 묵상하는 것도 귀해요. 그리고 성경을 그냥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깨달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공부하지 않으면 신학적인 토대를 쌓을 수가 없고요. 그러면 이게 이단인지 뭔지 분간을 못해요. 여러분, 신천지가 저렇게 발호하는 것에도 한국 교회가 제대로 공부하지 않았던 원인이 있습니다. 거짓 사상이나 이단도 구분을 못하고요. 그냥저냥 모든 걸 다 받아들여서 끝내 자신들의 바른 신앙마저 무너지는 것.
그러니까 교회에 이단이 들어와도 엉뚱한 소리를 해도 그게 바른 참인지 아닌지를 구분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제대로 공부하지 않아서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바른 신학 위에서 진리를 지키는 훌륭한 교회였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이 니골라당에 관하여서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추정하기는 이교의 풍습하고 타협한 종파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 그런 것들도 미워하고 가까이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듯 애써서 진리를 지키는, 요즘으로 얘기하면 정통신학을 지켜가는 에베소 교인들은 그들의 그 신앙의 지킴에 대해서 수고와 인내를 칭찬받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내용은 지금부터예요. 일곱 교회에 보낸 말씀이 구조상 칭찬 다음에 책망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잘한 일들이 있지만 책망받을 행동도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는 길고 대단한 칭찬 후에 짧지만 강하고 몹시 쓰디쓴 책망이 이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사 절입니다. 그러나 너에게 나무랄 것이 있다. 그것은 네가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지금 에베소 교회는 설립 이후에 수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대략 이 편지가 쓰여질 때에, 이 요한계시록이 쓰여질 때 사오십 년쯤 그 지난 것으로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절이에요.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책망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잃어버린 처음 사랑은 뭘까요? 그리스도를 사랑, 향한 사랑이 전처럼, 처음 예수를 믿을 때처럼 열정적이지 않다는 책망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에베소 교회가 잃어버린 사랑은 이웃을 향한 사랑이에요. 정통주의를 고수하고 진리를 사수하는 신학적인 단단함은 그들 나름대로는 하나님을 향한 열정이 있는 것이거든요. 어쩌면 그것이 그들 나름대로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하는 방법이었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의 말씀은 늘 읽고 배우는 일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이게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겠죠. 그러면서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사랑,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어느 정도는 유지했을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할 때 본문 사 절의 잃어버린 처음 사랑은 예수를 믿은 뒤에 배운 대로 살면서 실천해야 될 이웃 사랑이 됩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교리를 지키느라고, 말씀 공부를 하느라고 이웃을 향한 처음 사랑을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웃을 배려하기보다는 믿음의 잣대로 그들을 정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기보다는 자신들처럼 교리적으로 완전하지 못한 이웃들을 비웃기 시작해요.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그들은 처음에 가졌던 예수님 닮은 따뜻한 사랑을 잃어버려서 진리를 말씀과 머리로만 실천했습니다. 지난 주일날 매일 묵상의 본문은 마태복음 팔 장에 베드로의 장모를 치유하는 기사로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집에 가서 열병을 앓고 누워있는 베드로의 장모를 일으키셔요. 제가 그 본문을 읽다가 묵상하다가 그 다음 절에 마음이 갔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병이 나아서 일어나서 예수님의 시중을 드는데 그 다음 마태복음 팔 장 십육 절이 이렇게 시작을 해요. 날이 저물었을 때에. 날이 저물었을 때라고 시작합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예수께로 데려왔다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자를 모두 고쳐주셨다고 기록합니다. 그런데요, 왜 사람들은 날이 저물었을 때에야 예수님께 왔을까요? 왜 사람들이 베드로의 장모를 일으키신 다음에 막 몰려들지 않고 날이 저물었을 때에야 왔을까요? 이 본문과 같은 내용을 기록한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보면 그날이 안식일이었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베드로의 장모에게 가셨던 거예요. 병이 깊은 사람들에게 유일한 소망이었던 예수님을 만나는 일에는 시간을 다투는, 촌각을 다투는 일이 있었을 거예요. 얼마나 애가 탔었겠어요. 바로 앞집에, 바로 길 건너에, 바로 우리 동네에 예수님이 오셨는데 이러다 예수님 다른 마을로 가시면 어쩌나, 너무 늦어지면 어쩌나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날이 저물 때를 기다리는, 안식일이 어서 지나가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가득했을 것입니다. 제가 그 날이 저물었을 때라는 그 한 구절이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안식일이 그들의 삶에 그 깊은 병의 족쇄가 되어서 얼른 가서 뵈면 다 나을 수 있었을 터인데 병 고쳐달라고 가서 조를 수도 없게 했습니다. 저들의 율법이 그들을 병에서 자유하게 할 시간을 묶어두고 있었어요.
율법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병자들의 병을 방치하도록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넘어서는 사랑으로 세상에 오시고 믿는 자들에게 사랑으로 은혜를 베푸셨는데 율법은 여전히 그들을 지배하고 병에서 놓이는 자유와 기쁨을 뺏어갔던 거예요. 그들을 생각하면서 저는 오늘 본문을 연결해 묵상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차갑게 진리를 지키느라 따뜻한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랑을 처음 사랑이라고 하셨어요. 처음엔 너무 좋았어요. 참 좋았습니다. 예수 믿는 일이 너무 기뻤고요. 모이는 일이 늘 축제였고 은혜를 나누고 배려하는 일에 보람이 있었습니다. 늦게 일을 하다가 늦게 모임에 예배에 와야 되는 가난한 이웃들을 위해서 따뜻한 음식들을 남겨놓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말씀을 지키는 일에 머리를 쓰다가 사랑하는 가슴을 잃었습니다. 제가 무슨 일이든지 계속하는 일에 힘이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한번 시작하면 끝을 보는 일이 무슨 일이든가 해내는 힘이 있어요. 한번 마음 먹고 기도했으면 끝까지 가는 것인데 중간에 내 판단으로 멈추는 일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처음처럼 하라고, 처음 마음을 가지고 계속 가지고 중단하지 말라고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잃어버린 처음 사랑을 우리는 혹시 잘 간직하고 있습니까? 끝없이 배려하고 마음 주는 일이 사랑인데 우리는 가다가 멈추고 제자리에서 맴돌다가 이만하면 됐다 하고 후퇴하고 있진 않나요? 형식과 교리가 지나쳐서 사랑을 잃어버려 사랑이 없는 교회, 차가운 성도들이 된 에베소 교회처럼 오늘날 교회는 신학이 아니라 신앙을, 학문이 아니라 영혼을 들여다보면서 영적, 육체적 갈증으로 교회를 찾는 이들을 어떤 모습으로 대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신 처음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기도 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나를 희생하고 내 것을 내려놓고 내 손해를 감수하면서 하는 사랑입니다. 마클, 마크 트웨인의 허클베리 핀의 모험이라는 책 아시죠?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나 하는지를 알려주는 문장이 그 책 가운데, 내용 가운데 있습니다. 허클베리 핀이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와 함께 뗏목 여행을 하게 돼요. 근데 당시 교회는 노예 제도를 억셉트했습니다. 노예 제도를 옹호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노예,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는 고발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가르침대로 순종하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배웠어요. 허클베리는 자기와 같이 지금 도망을 다니고 있는 노예 짐을 그 원래 주인인 왓슨 부인에게 고발하는 편지를 씁니다. 도망친 노예를 고발하는 것이 교회가 가르친 것이기 때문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자신이 지옥에 가게 될 거라고 배웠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깊은 갈등을 하다가 그 편지를 찢어버려요. 그리고 허클베리가 이야기합니다. 그래, 좋아. 나는 지옥으로 가겠다. 그래, 좋아. 나는 지옥으로 가겠다고 해요. 도망친 흑인 노예 짐을 고발하지 않아서 교회의 가르침을 따르지 않아서 지옥에 간다면 나는 지옥에 가더라도 함께 도망을 다니며 우정을 나눈 짐을 보호하겠다는 거예요. 에베소 교회를 향한 주님의 명령은 그 처음 사랑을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회개하고 다시 처음처럼 사랑을 하라는 것입니다. 처음에 사랑하면서 하던 배려와 섬김과 나눔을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좀 살벌하지만 교회를 없애버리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에베소는 엄청 큰 도시입니다. 지금도 유적지가 된 에베소 유적지는 천천히 걸으면 뒷문에서부터 정문까지 반나절이 걸려요. 그러니까 뒷문에 차를 대놓고 정문까지 걸어오면 정문에 셔틀로 하는 말이 다닙니다. 우상숭배와 타락한 사회가 신앙을 지키기에 버거울 정도로 번창했던 도시였어요. 그런 도시에서 교리를 지키고 진리를 사수하는 일은 아주 힘겹고 중요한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큰 일, 더 근본적인 일은 사랑을 지키는 것이었어요. 여러분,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당연히 이웃을 사랑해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들을 사랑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십니까? 처음에 그랬던 것처럼 사랑하세요? 이웃을 사랑하십니까? 내 몸처럼 그렇게 아끼고 그렇게 사랑하고 계셔요? 한 번이라도 가난한 이웃을 위해 힘 위에 붙이도록 섬겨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손해를 보고 내 삶을 희생하면서 사랑해 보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세요? 처음 하나님을 만나서 누린 감격을 혹시 아직도 기억하십니까? 엎드려 기도하면 눈물이 솟구치고 소리 높여 찬양하던 시간이 매일 매시간 그리웠던 그런 기억이 남아 있으십니까? 예배에 목숨을 걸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가난한 이웃은 목사님이나 교회가 열심히 섬기니까 나는 됐다 이렇게 혹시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사랑은 하나님이 다 아시지 하면서 혹시 나는 내 세상적인 일 때문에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자꾸 외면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제가 자주 말씀드렸는데 사랑은 낭비예요. 사랑은 낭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내주셨어요. 십자가에 참혹하게 못 박으셨습니다. 사랑은 낭비이기 때문에 나 같은 죄인 하나로 인해서 아들을 내어주셨어요. 하나님을 향해 드리는 내 시간과 물질, 이웃을 사랑해서 드리는 내 모든 것이 낭비하는 것처럼 철철 넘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물으실 거예요. 처음에 하던 사랑은 어디다 두었느냐? 내 사랑은 어디 있느냐? 하나님 분명히 물으실 겁니다. 안식일 때문에 저녁 무렵까지 노심초사하면서 기다리던 안타까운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 시간을 기다리다가 숨이 넘어가는 일도 있었을 거예요. 그들에게 자유와 해방과 사랑의 복음이 전해져야 하는데 우리가 배려와 사랑의 본이 되고 있지 않으면 복음은 전해질 수 없습니다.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를 위해서 지옥을 택하겠다는 허클베리 핀처럼 결단하고 사는 것은 우정을 넘어 위대한 사랑이에요. 물론 허클베리는 잘못된 교회의 가르침 때문에 헛된 믿음을 가졌던 것이라고는 하지만 그의 사랑은 위대했습니다. 여러분, 사랑을 잃으면 교회는 교회가 아니고 성도는 성도가 아닙니다. 그래서 처음처럼 하지 않으면, 처음으로 회복하지 않으면 에베소 교회는 촛대가 옮겨질 것이에요. 우리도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가족을 사랑하세요. 내게 가까이 준 사람을 사랑하세요.
내 가족과 첫사랑을 회복하세요. 그리고 교회 성도들과의 사랑도 이웃사랑도 추스르기를 원합니다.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면서 예배와 하나님의 음을 다시 사랑하게 되길 축복합니다. 처음 사랑은 우리가 처음처럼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회복하는 거예요. 오늘 에베소 교회를 향한 본문은 칠 절로 끝이 납니다. 귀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이기는 사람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게 하겠다. 권면하고 약속하신 거거든요. 잃어버린 사랑 때문에 마음 아파하고 회개하고 사랑을 행하라고 하셨어요. 처음에 하던 일, 처음에 하던 사랑을 하라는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고 배려하고 아껴주는 삶을 살아서 사랑이 넘치는 성도로 교회로 전, 존재하면 여러분 생명나무 아세요? 에덴 동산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와 함께 심어졌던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다시 먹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가르치는 대로 사는 건 중요합니다. 제 외할머님은 늘 제 아주 어렸을 때의 기억에 제가 초등학교에 입학하기 훨씬 전부터 초등학교에 입학한 그 무렵까지 기억으로 늘 찬송가를 흥얼거리셨어요. 곡조도 잘 맞지 않고 가사도 자주 틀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심지 같은 걸 까서 종이 이렇게 뚫뚫뚫 말아서 까는 그런 빨간 색연필을 들고 성경책에 밑줄 쳐가면서 읽으시고 가사만 세로로 적혀있는 찬송가를 읽으며 사셨어요. 저희 외할머니는 교리도 잘 모르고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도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도 칼빈의 기독교 강요도 전혀 들어본 적이 없으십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이웃을 사랑하셔서 가난한 살림에 무엇이든지 나누셨어요. 부침개 석 장을 부치면 우리 식구가 한 장만 먹고 두 장은 문간방 세대 건너편 집 누구네 가져다 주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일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셨습니다. 처녀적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매일 새벽 교회에 가셔서 강대상을 닦으셨어요. 그게 저희 외할머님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이었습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변하지 않고 하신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표현이었어요. 저는 가끔 그리고 문득문득 외할머님이 천국에서 생명나무 열매를 마음껏 드시고 계실 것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배부르도록 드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처음처럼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과 이웃사랑의 본을 보이면서 우리 모두가 첫사랑을 회복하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면서 처음에 가졌던 뜨거운 사랑의 마음이 식어가곤 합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섬긴다고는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형편없는 믿음의 삶을 사는 듯해서 두렵기도 합니다. 이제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듣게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잃었던 처음 사랑을 온전히 회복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주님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